이제 합심하여 우리 예배를 합시다. 온 마음으로 모든 전심을 다해 각자의 삶 멍에를 지며 흩어졌던 마음 다시 성령이 주시는 마음으로 이제 합심하여 우리 예배를 합시다. 온 마음으로 모든 전심을 다해 각자의 삶 멍에를 지며 흩어졌던 마음 다시 성령이 주시는 마음으로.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니라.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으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가나안의 기브온 족속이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알게 된 주변의 다섯 나라들이 연합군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브온을 향해서 쳐들어온 것입니다. 이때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이 다섯 나라와의 싸움에서 대승을 거두게 되죠. 해도 멈추게 되고 달도 멈추게 하는 엄청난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적군을 완전히 초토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망가던 다섯 왕들이 막게다 굴에 숨게 됩니다. 그것을 알게 된 여호수아가 그 막게다 굴을 돌로 막게 됩니다. 그리고 도망가던 적군들을 완전히 섬멸하고 돌아온 다음에 그 굴에서 다섯 나라의 왕들을 끌어냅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24절에 여호수아가 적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고 말씀했습니다. 끔찍한 명령입니다. 지휘관들이 적군의 왕의 목을 밟았습니다. 그러니까 완벽한 승리를 거두게 된 것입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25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투를 마치고 다시 가나안 전체를 점령해야 하는데 중부 전선을 점령을 하면 남부 전선을 점령을 하게 될 것이고 남부 전선을 점령을 하게 되면 북부 전선을 점령을 할 텐데 그러면 나중에 분배를 해야 합니다. 겁을 집어 먹으면 안 되니까 강하고 담대하라는 메시지를 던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대적을 이같이 물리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신 것이죠. 그런데 여호수아가 그 대적들을 칼로 죽인 이후에 나무 5개에 달아가지고 해질 때까지 달아두었고 해지고 나서 굴 속에 집어넣고 그 앞에 큰 돌을 굴려 놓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교훈을 줍니까? 어떤 교훈을 주는가 하면 저는 1차적으로 목이 밟힌 왕들의 입장에서 보았습니다. 여러분, 다섯 왕들이 모였지 않습니까? 연합작전을 펴면서 이스라엘을 대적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한 결과 결국은 망하게 되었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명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면 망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면 어려움을 당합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 대들면 안 된다는 교훈을 받아야 합니다. 특별히 제가 말씀드리기가 조금 불편한 이야기가 될 수 있지만 여러분의 교회 목회자들에게 여러분 대들면 안 되는 것입니다. 물론 그들에게 의견을 구할 수 있지요. 건의를 할 수 있고 반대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겸손하게 반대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위에서 기도해 주시면 되는 것이죠. 만약 목회자가 하나님의 뜻을 근본적으로 어긴다고 한다면 저 사람은 목사가 아니고 저 사람은 가짜야, 그런 생각이 들면 본인이 떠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실수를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위에서 기도해주고 실수한 부분에 대하여 가서 정중하게 말씀을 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공개적으로 대어들고 사람을 힘들게 하고 교회의 일을 방해하고 하면 정말 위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꼭 말씀해 주어야 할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너희들이 어디를 가든지 간에 목사님이 정말 진실한 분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고 그분이 진실한 분이라고 생각이 들면 그분 밑에서 교훈을 받고 지원을 해드리고 기도를 해드리지만 절대로 대들지 말라. 내가 마지막으로 부탁을 할 테니 절대로 그러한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 여러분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대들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들고 그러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다섯 왕이 너무 다급하니까 막게다 동굴 속으로 들어갔죠. 물론 안전을 위해서 들어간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안전했습니까? 아닙니다. 적발되었고 끌려 나왔고 목이 밟혔습니다. 칼에 맞지 않습니까? 그리고 죽었지 않습니까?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안전하다고 생각해서 아무리 도망을 가더라도 자기들이 생각하는 동굴에 비해도 안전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께 도망을 쳐야 안전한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의 피난처가 있다고 해도 그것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기에 하나님만이 안전한 곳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굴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하여 안전함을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온 마음으로 모든 전심을 다해 각자의 삶 멍에를 지며 흩어졌던 마음 다시 성령이 주시는 마음으로.